던지는 거 맞냐고. 2층인데 걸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던지는 거 맞냐고. 살살 던져. 정발산 2층 설명 한번 드릴게요. 정발산 저희 올철거 왔는데요. 지금 벽면에 밥은 저희가 살릴 거예요. 간편하게 하려고 살리는 게 아니라 요놈 뛰는 것보다 살리는 게 더 좋다고 현장에서 판단했고요. 지금 외벽 같은 경우는 다 젖어 있어요. 오늘 너무 추워서 외부 온도차가 틀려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여기 고객님 같은 경우는 누수가 아랫집에 또 생기셨는데 지금 욕조 옆에 실리콘과 크랙 사이에 물 다 들어가서 지금 아랫집으로 누수가 된 상황이에요. 저희가 또 누수가 확인된 이상 방수 1차, 2차, 3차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확실하게 방수로 꼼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창문이 있어도 환풍 시설이 위에 없기 때문에 150파이 타공해서 환풍기 시설 만들어 드릴 겁니다. 욕실 리모델링 할 때 꼼꼼하게 하자 없이 시공 완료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